피해자를 모방한 가해자의 심리적 괴롭힘 이중성. 병원 진료 기록, 환자 조직 스토킹 피해자 가명, 날짜 날짜 기입, 의사 의사 이름 기입, 주증상 심리적 괴롭힘과 인격적 침해, 진단 조직 스토킹의 심리적 압박으로 인한 불안 및 스트레스. 소견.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에게 애정 어린 속삭임을 던지는 듯한 기괴한 방식으로 피해자의 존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우리만의 연결이 있어 라고 외치는 그들의 목소리는 귀찮음 그 이상 우스꽝스러움을 자아냅니다. 저 멀리서 비겁하게 속삭이는 그들의 모습은 마치 문을 보고 대화하는 연인 같은 희극적인 광경을 만들어냅니다. 증상 관찰. 주요 증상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불쾌한 말들을 주기적으로 외칩니다. 잘 지내. 너처럼 나도 이렇게 괴로운 거야. 라며 멀리서 외치는 모습은 참으로 웃기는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가해자들에게는 피해자의 관심이 전혀 필요 없는 듯 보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피해자가 자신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자아도취에 빠져 자꾸만 서성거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동은 마치 중학생 시절의 첫사랑처럼 서툴고 어색합니다. 차 안에서 비겁하게 숨어서 나 너 좋아해 라고 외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희화적 상황에서 누가 누굴 괴롭히고 있는지 분명하지 않게 됩니다. 그들은 집착과 절망 속에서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주장하며 피해자를 향한 집착을 더 드러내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더 우스운 역할을 맡고 있는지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일상적 소음과 장비 사용의 섞임. 흥미로운 점은 이들이 가하는 괴롭힘의 방식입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생활소음과 함께 말소리를 섞어내는 도구를 사용하는 그들의 행위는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정말 변태적인 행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소음 장비를 통해 비속어를 퍼뜨리는 모습은 이들이 얼마나 비겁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